요즘 도지코인 뉴스 많죠? 축구 스폰서까지 했다는데 이상하게 가격은 안 오릅니다. 이럴 때 진짜 세력은 조용히 움직이고 있어요. 도지코인이 지금 매우 복합적인 흐름 속에 있습니다. 최근 하우스 오브 도지가 도지 로고를 공식 스폰서로 게재했습니다. 이탈리아 프로축구 구단의 유니폼과 경기장 광고판에 도지 로고를 공식 스폰서로 게재했습니다. 이번 계약은 이천이십오에서 이천이십육 시즌 종료까지 유니폼과 엘이디 보드에 도지 로고가 노출되는 장기 파트너십입니다. 표면적으로는 수억 명의 축구 팬들에게 노출되는 엄청난 인지도 마케팅입니다. 하지만 시장 반응은 정반대입니다. 발표 이후 도지코인 가격은 이십사 시간 만에 칠 점 사 퍼센트 급락했고 여전히 최고점 대비 칠십오 퍼센트 아래에 머물고 있습니다. 즉 이번 스폰서십이 인지도는 높였지만 매수세를 만들어내지 못했다는 뜻입니다. 이건 이미 과거에도 반복된 패턴입니다. 인디오백 자동차 경주에서 도지 로고를 내세웠을 때도 단기 관심만 있었을 뿐 가격 상승은 없었습니다. 결국 이번 축구 스폰서십도 보여주기식 이벤트에 그칠 가능성이 높습니다. 특히 이번 발표와 동시에 파트너사인 티비에이치 주가가 삼십 퍼센트 급락했습니다. 이건 투자자들이 이번 계약을 실질적 전환점으로 보지 않는다는 명확한 신호입니다. 지금부터 구조적인 문제를 짚어보겠습니다. 축구는 전 세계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스포츠입니다. 수십억 명의 팬들이 경기를 보며 도지 로고를 보게 될 겁니다. 하지만 본다고 해서 산다는 건 아닙니다. 밈코인은 기본적으로 사용 목적이 없는 자산입니다. 로고 노출로 브랜드 인지도는 얻을 수 있지만 그 인지도를 실제 사용자로 바꾸는 건 전혀 다른 문제입니다. 실제로는 거래소 가입 송금 절차, 규제 불확실성 같은 장벽을 여전히 넘지 못하고 있습니다. 결국 이번 마케팅은 화려한 포장에 비해 실질적 유입 효과가 거의 없습니다. 가격이 발표 직후 칠 점 사 퍼센트 급락했고 파트너사 주가까지 떨어졌다는 건 시장 전체가 이미 냉소적으로 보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도지코인이 여전히 최고점 대비 칠십오 퍼센트 하락한 상태라는 점은 단순 인지도 캠페인이 가격을 끌어올릴 수 없다는 사실을 명확히 보여줍니다. 지금 시장은 인지도가 아니라 실제 유틸리티를 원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번 스폰서십은 근본적 변화를 만들기에는 너무 피상적입니다. 저는 수년간 이런 마케팅 중심의 코인 프로젝트들을 직접 분석해왔습니다. 결론은 명확합니다. 이런 보이는 마케팅은 단기적 주목은 받을 수 있지만 가격 상승이나 실사용 확산으로 이어지지 않습니다. 도지코인은 지금 바로 그 함정에 빠져 있습니다. 하우스 오브 도지의 이번 계약은 관심을 끌기 위한 시도이지만 시장에서는 이미 효과 없는 노출로 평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뉴스를 매수 신호로 절대 보지 않습니다. 보유자 입장에서는 스폰서십이 주는 상징성 외에는 현실적인 이익이 없습니다. 하락 추세가 멈추지 않는 상황에서 이런 뉴스 매수는 손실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새로운 진입자는 확실한 반등 신호가 나올 때까지 기다리는 게 현명합니다. 즉 지금은 절대 들어갈 때가 아닙니다. 경험적으로 봤을 때 이런 종류의 마케팅은 가격보다는 이미지 세탁용에 가깝습니다. 실제 시장 데이터가 그걸 증명하고 있습니다. 단기 반등보다는 오히려 더 깊은 조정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습니다. 결국 중요한 건 하나입니다. 이번 축구 스폰서십은 인지도를 높이는 데는 성공했지만 시장의 신뢰를 되찾는 데는 실패했습니다. 이건 단순히 광고가 아니라 절박함의 신호로 보입니다. 밈코인 시장이 침체된 지금 도지코인은 존재감을 지키기 위해 마케팅에 의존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시장은 이미 그 한계를 알고 있습니다. 따라서 지금 가장 현명한 선택은 매수가 아니라 리스크 관리입니다. 도지 로고가 축구장에 등장하는 건 흥미로운 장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이 당신의 자산을 지켜주진 않습니다. 정리를 드리자면 앞으로 도지 가격을 공유드리겠습니다. 어디서 매수해야 하는지, 언제 매도해야 하는지, 그리고 세력들이 언제 움직이는지 일정까지 함께 알려드릴 겁니다. 이번이 마지막 기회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해요. 지금 시장은 매우 불안하고 언제든 급격한 변동이 올 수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악의 상황까지 고려하면서 준비하셔야 합니다. 저와 함께 이번 기회를 잘 준비해서 이 위기를 꼭 함께 극복하셔야 해요. 도지가 이십사 년에 한 번 오르고 오르지 않잖아요. 테슬라만 계속 오르고 있고, 그래서 이번 하반기에서 상반기 넘어가는 지금 딱 이 시점이 도지 탈출을 하시거나 도지로 큰 돈을 벌 수 있는 마지막 기회라는 거죠. 테슬라처럼 한번 꽂을 날이 곧 올 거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 뭐 도지코인뿐만이 아니라 뭐라도 지금 당장 좀 담아놔야 되는 시장이라는 거죠. 어쨌든 시장에 이렇게 다 하락했기 때문에 저점에 또 그만큼 형성된 코인들이 많아졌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런 시장에서 여러분들이 현금만 보유하고 있다 하면은 남들 다 돈 벌어가는 장이 올 때 진짜 바보 된다라는 거예요. 자, 근데 여러분들이 또 여기서 혼자만 또 이렇게 하다 보면은 아무거나 좀 잡다가 괜히 또 물리는 경우도 생기고, 제 영상 또 꾸준히 챙겨보시고 제 해석만 좀 꾸준히 잘 따라오셔도 중간은 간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지금부터는 여러분들이 어떻게 좀 대응을 하고 여기서 수익까지 좀 뽑아갈 수 있는지 알려드릴게요. 번거롭게 여러분들 영상 보고 들어가실 필요가 없습니다. 공일공 오일칠사 팔팔팔공 밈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다가오는 매수가 매도가 목표가 최고가까지 바로 보내드리겠습니다. 매수 매도 타점까지 전부 다 무료입니다. 기존 구독자분들은 다 아는 내용이죠. 오늘 처음 오신 분들 이거 진짜 되는 거야? 뭐 이렇게 잘 모르겠다 하시면은 문자 이렇게 한번 보내보시고요. 종목 먼저 받아보신 다음에 진짜로 제가 드린 종목들이 올라가나 또 안 올라가나 이거 한번 보시고 판단은 여러분들 그때 가서 하셔도 늦지 않는다라는 거죠. 자, 현재 트럼프의 한마디에 전세계 시장이 크게 움직이고 있죠. 최근 트럼프 일가가 밈코인 우회 상장을 진행하면서 코인 사업 영역을 넓히고 있다는 소식이 전해졌어요. 이건 단순한 뉴스가 아니라 트럼프 일가가 직접 밈코인 시장에 진입하고 있다는 신호예요. 트럼프도 이제 확실히 아는 거죠. 진짜 돈이 되는 코인은 알트코인이 아니라 밈코인이라는 걸요. 트럼프는 이미 한번 밈코인으로 큰 성공을 거둔 적이 있어요. 그때 얻은 수익 상당했다고 알려져 있죠. 한번 그렇게 성공했다면 다시 시도하지 않을 이유가 없겠죠. 결국 그는 또 한번 시장의 중심에 서려는 거예요. 그리고 그 안에서 사실 가장 짧은 시간에 가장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은 존재한다는 거예요. 다만 모를 뿐이죠. 제가 여기서 그 종목을 말씀드리게 되면 그쪽으로 수급이 너무 많이 쏠릴 수도 있고, 그러다 보면 그 코인에 대한 매수가 잘 들어오다가 순간 중단이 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영상에서 그 종목을 대놓고 공개할 수는 없겠지만 신청해주신 구독자분들을 위해서는 그 종목에 대해 정확한 브리핑과 매수 신호를 드릴 수 있습니다. 영상 설명 더보기 있기 전에 구독자 이벤트 참여가 있는 구글폼 링크가 보일 거예요.
이전에 큰 급등이 들어가면.
그냥 동의하기 누르고 번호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매순간 확인하고 있으니까 나 정말 받아서 한번 제대로 된 수익을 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구글폼 작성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귀찮으신 분들은 안 하셔도 됩니다. 근데 진짜 다 걸고 십 초도 안 걸려요. 보내주신 분들만 수익 보고 이번 불장에 졸업하는 거예요. 사 년마다 한 번씩만 오는 불장이잖아요. 알트 불장 랠리 터지기 전에 진짜 히든 종목으로 대박나고 싶으신 분들은 꼭 구글폼 작성해주시고요. 아직도 좋아요, 구독하기 안 누르셨으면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코인 오래 하신 분들은 다들 기억하시죠? 시바이누가 소액 투자로 큰 파동을 만들었던 시절이 있었잖아요. 그때 수많은 투자자들이 믿기 어려운 상승률을 경험했죠. 지금은 알트코인 불장이 시작되면서 대중의 관심이 alt로 쏠려있지만 그 사이 밈코인 시장에서는 조용히 큰 변화가 일어나고 있어요. 짧은 기간에도 몇천 퍼센트씩 오르는 사례들이 계속 등장하고 있죠. 그만큼 밈코인 섹터가 다시 글로벌 시장이 주요 테마로 자리 잡고 있는 거예요. 트럼프 일가의 행보는 단순한 이벤트가 아니라 이 시장이 제도권의 관심을 받기 시작했다는 신호로 해석할 수 있죠. 실제로 최근 차트를 보면 일부 밈코인들은 대형 거래소 상장 이후에도 거래량이 줄지 않고 꾸준히 유지되고 있어요. 가격이 잠시 조정을 받아도 거래대금은 오히려 쌓이고 있죠. 이건 세력들이 시장을 계속 관찰하고 있다는 뜻이에요. 지금 시점에서 가장 중요한 건 이 변화의 흐름을 정확히 읽는 거예요. 트럼프의 한마디가 시장의 방향을 바꾼다는 건 이미 여러 번 증명됐죠. 그만큼 시장의 흐름을 데이터와 심리 두 가지 모두로 읽는 게 필요해요. 제가 정리한 밈코인 시장이 세력 움직임과 차트 패턴 그리고 향후 전망을 담은 분석 자료가 준비되어 있어요. 공일공 오일칠사 팔팔팔공 밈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폭등 예정 코인 정보와 세력 계획표를 정리한 자료를 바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다음 영상에서 공개드릴 예정이니까 꼭 확인해보세요. 아마 여러분이 앞으로 몇 년간 시장을 보는 관점을 완전히 바꾸게 될 거예요. 밈코인은 단순한 유행이 아니에요. 커뮤니티, 네트워크, 그리고 자금의 흐름이 모두 결합된 새로운 형태의 시장이죠. 트럼프가 여기에 직접 관여했다는 건 그만큼 시장의 구조가 다시 한번 크게 바뀌고 있다는 뜻이에요. 지금 시장은 조용해 보이지만 조용할 때가 진짜 기회예요. 이 시기를 어떻게 준비하느냐에 따라 향후 결과는 완전히 달라질 겁니다. 트럼프의 움직임은 단순한 뉴스가 아니라 다음 상승장의 시작을 알리는 신호일지도 모르겠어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밈코인 시장의 구체적인 데이터와 세력들의 실제 매집 패턴을 함께 분석해드리겠습니다.